아빠 또! 어떻게 자면서도 방구를 끼지? 어호호, 방구는 참으면 건강에 안 좋아요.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점마점.
뭐야? 무슨 일이야? 다 졌어?
원래요? 그게 아니라 누가 변기에 똥 싸고 물을 안 내렸어.
왜? 아, 누구야? 누가 대체 똥 싸고 물을 안 내렸어? 아유, 그럼 물 내리면 되지. 비켜봐. 아우, 뭐야? 막혔잖아! 어우, 냄새! 누구야? 변기 막혔으면 말을 하든가 뚫어놓든가. 그냥 저렇게 냅두면 어떡해? 아이고. 이? 나 아니에요. 아이, 진짜 아니래도. 어휴, 아우, 나 참 내가 한 거 아니라니까. 어휴, 방구를 많이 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날 의심하다니. 내가 범인을 잡겠어. 응.
지양아. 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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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점이야. 아빠, 변기는 뚫렸어요? 그래, 변기는 뚫었다. 점이 너는 방이 2층인데 왜 2층 화장실에 안 가고 굳이 1층으로 내려와서 볼일을 보려고 했던 거지? 네? 아빠 지금 저 의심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너가 최초 발견자이기 때문에 너한테 먼저 물어보는 것뿐이다. 제가 아까 밥 먹고 설거지 했잖아요.
설거지 마치고 바로 화장실에 간 거예요. 그런데 아빠 똥이 있었고요.
아빠 똥 아니라니까.
아휴, 그래, 알겠다. 아직 물기가 촉촉한 걸 보니 점이 말이 사실이군. 뭐예요? 어, 여보. 점이가 여기서 설거지하고 있을 때 당신은 어디서 뭐 했어요?
나랑 점이가 오늘 뒷정리 담당이었잖아요. 거실에서 상 치우고 뒷정리하고 있었죠.
그럼 당신은 언제 화장실을 마지막에 갔나? 나 아까 당신 변 내리러 간 게 마지막이잖수. 아니, 그때 말고.
아, 그래. 그렇다니까. 아, 벌써 일주일째야. 뭘? 나 물 많이 마시지. 아, 세수도 하고 별짓 다 하고 있다.
선이는 아직 변비 탈출을 못한 것 같고. 그렇다면. 아이, 깜짝아! 아빠 뭐해? 어, 그래, 리라. 너 오늘 마지막으로 화장실에 간 게 언제냐?
나? 아까 밥 먹기 전에. 그 뒤로는 간 적 없어.
아빠한테만 솔직히 말해봐. 변기도 뚫어놨으니까 괜찮아. 에? 진짜야. 아! 응? 화장실에서 내가 마침 휴지를 딱 다 써서 화장실 나오면서 엄마한테 휴지 없다고 말했었어. 그러니까 엄마가 목격자야. 그래, 협조 고맙다, 아들. 응? 모든 용의자 조사는 끝났다. 그렇다면 범인은? 역시 내 예상이 맞았군. 드디어 범인을 잡았다! 범인? 아빠잖아요.
아빠가 아니었어?
아유, 누군데? 범인은 바로 당신 영미서!
엄마, 정말 엄마예요? 엄마가 변기 막아놓고 거짓말한 거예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단서 1.
비어있는 휴지걸이. 화장실엔 휴지가 없었고 다 쓴 휴지심도 나오지 않았어. 그렇다면 마지막에 휴지심을 갖고 나온 1일 이후로 누군가가 휴지를 다시 넣어놓지 않았다는 거지.
그래.
단서 2. 휴대용 티슈. 변기 위에 놓여진 이 티슈는 사용 흔적이 있었어. 그렇단 건 화장실에 휴지가 없단 걸 알고 있던 누군가가 이 휴대용 티슈를 챙겨 들어가 사용했다는 거지.
근데 왜 엄마야?